네? 음. 저는 지금 마실 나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데자와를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떡해. 데자와 천 원인 줄 알고 천 원만 가져왔어요. 근데 데자와 천백 원으로 올랐습니다. 백 원 있으세요?
네.
데자와를 먹기 위해서 동전이 없으므로 카드를 들고 옵니다. 맛있겠죠? 아무데나 빼빼로를 먹고 헛! 헛! 컵! 옷이랑 커플. 음. 짠! 음. 음. 오이시하네요. 방금 지인을 만나서 만나 <laughs> 만담을 펼치느라 데자와를 좀 늦게 사 먹으러 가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, 지인한테 빼빼로를 좀 털렸네요. 두 개 털렸나? 음. 데자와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빼빼로를 먼저 다 먹게 생겼어요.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겁니다. 빨리! 사 층. 빨리! 일 층. 엘리베이터 꿀팁은요, 타자마자 닫기 버튼을 눌러야 돼요. 거의 층수부터 누르는 사람 있던데 이러면 좀 늦게 문이 닫히면서 늦게 출발합니다.
일 층.
<clears throat> 이 뭐야? X네? 그렇다면 다시 삼, 에? 아, 잘못 눌렀어. 아, 내려가기 버튼을 눌렀어요. 삼 층을 가야 합니다. 왜냐하면 다음 목표는 오, 다음 목표는 백일 층에 있는 자판기이기 때문에 십 연결돼 있는 삼 층 구름다리를 연-, 이용할 겁니다. 아, 빼빼로 먹고 싶은데 데자와랑 같이 먹어야 돼서 참고 있어요. 정리 중입니다. 삼 층은 참 낫습니다. 사람 살기 좋아요. 사람은 원래 그 땅이랑 가까울수록, 아니 아니 사람은 땅 가까이서 살아야 한다고 <clears throat> 하잖아요. 그래서 거주지는 저층일수록 좋습니다. 자판기가 좀 머네요. 응? 빼빼로를 한 개 더 먹겠습니다. 두 개 남은 거면 충분하죠. 음, 잘못했어. 아, 여기가 바로 구름다리입니다. 여기서 담배 피시면 안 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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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나 더 먹고 싶네요. <clears throat> 저기 창문이 열려있네요. 누가 열었을까요? 이제 여기서 두 개 층만 내려가면은 데자와가 나옵니다. 이제 일 층, 영 점 오 층, 여기는 일 층. 오, 다행히 있네요. 이거는 <gasps> 근데 여기서 교통카드 어떻게 하지? 아씨, 아씨, 안 돼. 짱나네요. 개짱나네요. 하, oh my god이네요. 짜증나네. 아, 진짜 개짱나네. 빼빼로 괜히 참았음. 짠! 뷰 좋죠? 자, 열심히 산책을 했으니까 돌아와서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. 아, 진짜. 아, 계좌. 너무 아쉽네. 아, 진짜. 헉? 쓰레기 다 버리고 가야겠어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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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까비. 일 층 자판기는 좀 고쳐야 돼요. 교통카드 인식이 안 돼요. 지금 방학이라고 이렇게 책상 빼놓은 거 보소.
맛있다. 빼빼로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여기 올라가면 끝. 올라가면 연구실. 짠!